네. 그 심우영 총장님, 네네, 그 압수수색에 대해서 좀 질의하겠습니다.
예.
어, 압수수색이 굉장히 남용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닌데요. 오늘 김혜경 여사와 관련된 수사에서 백삼십 군데 식당을 압수수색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매출 전표만 받아도 되는 것을 왜 굳이 수사관들이 예컨대 거기 뭐 초밥집, 그다음에 중국집, 쌀국수집 가서 왜 그 매출 전표를 압수수색했을까? 답변을 해보십시오.
어, 수사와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이라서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임의 제출이 어, 그 계좌를 전표를 임의 제출하지 않으면은 결국은 압수수색이라는 그 방법을 통해서 확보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임의 제출하라는 요구도 없이 바로 들어가서 압수수색을 했다는 거예요. 망신 주려고 그러는 겁니까? 네? 아니면 서명이 누구 건지를 확인하려고 그러는 겁니까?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뭐 성남 에프씨 건 관련해서 지역 기업을 수백 개를 털었답니다. 압수수색을 나와서 그 기업의 회계라든가 계좌를 다 들여봤다는데 압수수색 끝나고 나서 다 보고 나서 하는 소리가 예상대로 별거 없네요 라고 검찰 수사관이 가버렸답니다. 회사 대표랑 회계이사가 멘붕이 와갖고 병원에 입원했답니다. 검찰 수사관이 현장에 나오면 우리 국민들은 무서워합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하물며 식당 주인은 안 그렇겠습니까? 근데 국민의힘 의원들은 백삼십 번 나와서 하는 거를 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김혜경 여사에 대한 직접 압수수색이 아니니까 그런 데 가서 압수수색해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국민들한테는 그 트라우마입니다. 그래서 최소한도로 하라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위원님, 김혜경 여사에 대한 식당 압수수색은 경찰에서 이루어진 겁니다.
네.
검찰에서 한 게 아닙니다.
경, 검찰에서 청구를 인용했으니까, 신청을 인용했으니까 한 거겠죠.
압수수색 영장에 신청을 받아서 청구한 것이죠.
검찰이 인권, 총장님, 검찰이 인권기관으로서 경찰의 그런 신청에 대해서 통제를 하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집행은 경찰에서 한 건 수사입니다.
네. 그걸 갖다가 경찰이 신청한 거 그러면 다 그냥 통과하는, 통과 의례로 하는 겁니까? 검찰이? 아니, 총장님의 이런 발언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인권보호기관으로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예? 고민하는 게 아니라 경찰에서 신청하고 검찰이 청구했으니 문제가 없다? 아니면 경찰이 신청해서 문제가 없다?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수사의 필요성과 상당성을 판단을 해서 당시 검찰에서 청구한 것이고 또 법원에서도 그런 부분을 충분히 검토하고 영장을 발부했을 것입니다.
국민들이 받는 고통을 갖다가 지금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식으로 하면 계속 과, 과다한 인권침해 압수수색 하겠다는 뜻 아닙니까?
지금 국민들이 이걸 다 보고 계세요. 어? 경찰이 신청하면 수사 필요성이 있으면 어디든 다 압수수색 할 수 있다는 그런 총장의 답변 아닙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도 영장 청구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하고 청구합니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래서 밝혀낸 게 팔만 칠천 원, 칠만 팔천 원 그거 아닙니까? 그거 갖고 지금 기소해갖고 어? 수많은 인력들을 갖다가 지금 재판에 매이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면은 빵진숙은 뭡니까? 빵진숙은 예? 방통위원장 이진숙 씨 대전 엠비씨 뭐 사장 있을 때 법인카드를 수억 원을 썼고 특히나 업무 관련 없이 집 앞에서 빵을 그렇게 많이 샀답니다. 속칭 빵진숙인데 그 수사 들어갔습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네, 지금 수사 중에 있습니다.
압수수색 들어갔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아니 절차에 대해서만 묻지 않습니까? 지금 검찰에서 절차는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디 어디는 압수수색 했다라고 언론 보도 통해서 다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래도 제가 수사의 총책임자인데 어, 구체적인 수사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압수수색 했습니까? 뭐가 구체적인 내용이에요? 내용을 알려달라는 게 아니라 압수수색 했는지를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수사 상황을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참, 안 했네요, 진짜. 예. 참 답답합니다. 저는 총장님께서 그래도 어, 그런 좀, 그런 압수수색은 좀 이제 자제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 처장님께도 다른 의원님께서 질의하셨지만 압수수색 사전신문제가 필요한 이유라든가 그런 것도 어, 지금 질의하시고, 예컨대 검찰이 청구한 압수수색 영장 발부했더니 국회에 들어와서 압수수색하는데 이미 사직한 어? 보좌진 이름이 들어갔다, 들어가 있다라든가, 그다음에 현장과는 전혀 다른 어? 그런 구조에 대한 압수수색을 해서 어, 필요 없는 회사를 통해서 어, 저기 뭐 진출하게 한다든가 이런 현실적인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사전신문제가 필요하다 어, 등등의 어, 지금 논의가 있는데 지금 총장께서는 거의 뭐 압수수색 사전신문제도 필요 없고 수사의 필요성만 있으면 언제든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건 국민들께서 분명히 그에 대한 비판을 하실 겁니다. 사실 저는 이거는 간단히 짚고 넘어가고 다른 것을 하려고 했는데 총장님의 그런, 자 그러면 김건희 여사는 지금 최재영 목사님이 그 명품백이라든가 술이라든가 어? 이걸 다 가져다 주는 영상이 그대로 있는데요. 김건희 여사 그 코바나 콘텐츠 사무실에 놀라운 것은 대통령실 행정관들이 거기 상주해 있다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의 지시에 따라서 어, 국정에 개입하기도 하고 그런 것은 죄가 안 됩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글쎄 뭐 그 부분은 특별하게 무슨 범죄 혐의점이 있지는 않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속실이 생기기 전에 김건희 여사는 사인의 지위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관저도 아니고 대통령실도 아니고 본인 개인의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인데 거기다가 대통령실 행정관 직원이 두 명 상주하면서 뭐 알아봐라 뭐 알아봐라 이렇게 시키는 거 직권남용 아닙니까? 직권남용 안 되겠네요. 그거 아무런 죄가 안 됩니까?
글쎄 뭐 좀 특별하게 지금 무슨 범죄 혐의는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수사도 그럼 전혀 없겠네요.
아, 당시에 그 경위는 중앙지검에서 그 경위는 다 수사 과정에서 확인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탁금지법이라든가 뇌물 알선으로 지금 수사가 시작이 된 건데 그것도 지금 무혐의로 만들어버린 거 아닙니까?
만든 게 아니라 법과 원칙에 따라 처분을 한 것입니다.
국민이 납득을 해야죠. 일 분만 더 주십시오.
네.
납득을 해야 수사의 정당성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다 어, 담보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검찰은 그렇게 수사를 편면적으로 또 날림으로 해버리고 무조건 결과만 믿어달라고 하면 국민들이 믿어주겠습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갤럽에서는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보수 과표집입니다. 사실은 이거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대로 떨어진 겁니다. 대통령을 모시는 사람들이 공정하지 않은 일을 자꾸 하니까 지금 국민의 지지율이 십 퍼센트로 떨어진 거 아닙니까? 잘 보십시오. 다음 주에 이거 더 떨어질 겁니다. 계속 이렇게 되면. 그러면 법을 수호하는 사람들은 어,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계속 그 지시에 따라서 본인의 에? 양심도 지키지 못하고 이렇게 어? 신현은 아니겠죠. 그럼 시, 시키는 대로만 하면 그게 법조인의 자존심이 어?
네, 수고했어요.